네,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다니엘서 6장 1절에서 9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니엘서 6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시간 관계상 제가 5절부터 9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가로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 대하여 그 틈을 얻지 못하면 그를 고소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에 총리들과 방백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수령과 방백과 무사와 간언히 의논하고 왕에게 한 율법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려 하였는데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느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컨대 금령을 세우시고 이 조서에 어인을 찍어서 메대와 바사에 변개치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어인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요, 끝날에는 다니엘같은 지혜가 있어야 한다. 끝날에는 다니엘같은 지혜가 있어야 한다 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의 말씀을 잠깐 상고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요, 다니엘한테 흠을 잡아가지고 끌어내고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갖다가 망신 주고 수치를 당하게 할까 이렇게 했는데 흠을 잡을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 율법에 대하여 틈을 잡지 못하면은 도저히 허물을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상시 다니엘이 보듯이 나라가 바뀌었어요. 바벨론에서 메대 바사가 바뀌었습니다. 왕조가 바뀌어도요, 그 왕조에 충성한 사람은 잘립니다. 근데 다니엘은 나라가 바뀌었는데도 어떻게 그 자리를 보존할 수가 있었느냐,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역사를 봐도 이런 사람이 없어요. 그 지혜가 얼마나 뛰어난지, 처세술이 얼마나 뛰어난지. 처세술이라 그러니까 뭐 사람한테 잘 보이고 뭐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그래서 다니엘은 도대체 어떤 지혜를 가지고 있었길래 저렇게 살아갈 수 있었고 남들한테 존경도 받고 흠을 못 잡았을까? 거기에 대해서 뭐 길게 얘기하자면 서너 시간 얘기할 수 있겠지만은 뭐 시간상 얘기는 짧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은요, 세상에 물욕이 없었습니다. 무욕. 그 이유는, 물욕이 없었던 이유는 마음이 정직하고 깨끗하고 그리고 만사의 모든 일을 믿음을 앞세웠습니다. 사람의 이해관계를 앞세운 게 아니에요. 믿음을 앞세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이나 만물 앞에서나 떳떳합니다.
마음이 정직하다, 바를 정자에 고들직이죠. 그 마음에 거짓이나 꾸밈이 없이 바르고 곧다, 그런 뜻입니다. 거짓이나 꾸밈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랬죠. 내 양심에 꺼리낌이 없이 내 양심을 일반 사람들에게 천거하노라. 자기 양심을 얼마나 깨끗하고 흠이 없으면 천거를 하겠습니까? 이거 쉽지 않잖아요. 깨끗한 사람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2절에 그 말씀이 있죠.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따라서 스스로 천거하노라. 자신 있잖아요. 얼마나 깨끗이 살았으면, 얼마나 마음에 꾸밈이 없고 거짓이 없었으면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감히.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안 받을래야 안 받을 수가 없죠. 근데 요즘 세상 보세요. 양심에 화인 맞아가지고 아주 양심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너무나도 많지 않습니까? 죄를 짓고도 고개를 뻣뻣이 들고서 다 아는데 나는 죄 없다 하는 식으로 위선이죠. 외식하는 자고. 갈수록 이러한 악한 자들이 불법과 불의가 판치는 세상이 된다고 예수님이 마태복음 24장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12절에서 13절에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짐으로. 왜? 불법이 성하니까 사람이 정이 안 가요. 그러니까 사랑이 식어집니다. 강팍해져요, 마음이. 좀 이렇게 사람이 유두리가 있고 좀 이렇게 온유하고 그러면서 이 마음 문이 열려야 되는데 이게 강팍하고 이게 불법이 성하고 악하고 그러니까 사람이 정이 떨어지니까 사랑이 식어지는 거예요. 이런 세상이 온다 그러는데 지금 그런 세상 한참 됐지 않습니까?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견디기가 힘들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런 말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그 말씀 자주 드리죠. 신독, 혼자 있을 때 삼가하라. 그러니까 혼자 있을 때도 마음을 흐트러뜨리지 말고, 그리고 마음의 경계를 풀지 말고, 혼자 있을 때도 여러 사람이 방에 있는 것처럼 해서 말과 행동도 조심하는 그러한 마음 자세. 혼자 있을 때 사람은 다 흐트러집니다. 마음을 풀어놓게 되죠. 경계를 소홀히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지죠. 그러니까 생각도 느슨해집니다. 생각이 느슨해지니까 여기저기 틈이 생기죠. 마음에 틈이 생기고 마귀에게 노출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귀의 장난에 놀아나니까 하와처럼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뱀의 말을 듣게 되고, 그러니까 마음의 동요가 되고 탐심, 싹이 나게 되고 결국은 선악과를 따먹게 되는 거예요.
세상에 살아갈 때는 절제와 인내가 필요합니다. 이거 없으면 안 돼요. 절제와 인내. 그 마음 가운데 스스로 아, 저거는 옳다. 아, 저 사람이 하는 거는 틀리다. 그런 마음 가운데 저건 틀리다 하고 딱 정해놓고 옳으면 옳다 아니면 아니라 하면서 자기 마음에 정의와 올바름을 지켜야 되는 지혜가 있어야죠. 그러니까 사람 두려워하니까 적당히 사람 눈치 봐가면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니까 마음이 다 흐트러지죠. 다니엘은 그러지 않았어요. 그 왕조가 바뀐 게 아니라 나라가 바뀌었는데도 그 있는 이유가 처세술이 어떻습니까? 정직했어요. 정직하면 손해보고, 아니 왜 손해봅니까? 안 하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차지도 덥지도 않고 이런 마음에 하나님이 동행을 하겠습니까? 안 하죠. 그 마태복음 5장 30절 뭐라 그랬습니까? 너희는 너희 말은 옳다 아니면 아니라 하라 그랬습니다. 이에 지나는 것은 죄니라. 근데 사람이요, 사람 눈치 보고 야 이런 얘기하면 저 사람 기분 나쁘고 또 뭐 어떻게 뭐 해코지 할까 봐 몰라서 하는 소리예요. 옛날 전쟁터에서도요, 적 장군이 비굴하게 살려달라고 그러면 죽여버려요. 야, 차라리 죽여라. 내가 두 주인 안 섬기겠다. 난 죽여라. 그러면 존경해가지고 죽이고 나서도 무덤 쌓아줘요. 비석 세워주고. 모르는 소리죠. 모르면 옳다 아니면 아니라 그랬잖아요. 또 눈치 보고서 그냥 마음이 그냥 흐트러지고 좌우로 치우치니까 그러는 거 아닙니까? 다니엘은요, 만세의 믿음을 앞세웠습니다. 세상의 이해관계를 가지고 사람 대하지 않았어요. 이득을 얻기 위해서 말씀을 이용하지도 않고 교회를 이용하지도 않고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직분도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을 보게 되면요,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 이렇게 했어요. 그래 사람 눈치 보나요? 하나님 눈치 보죠. 자신의 이해관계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한 생활을 했기 때문에 만사에 떳떳했던 거죠. 사람 눈치 보면요, 올무에 걸려요. 다 이해관계가 얽혔기 때문에 비유 맞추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눈치 보는 거 아닙니까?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잠언서 29장 25절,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이게 안 되거든요, 쉽게. 한 번은 뒤집어져야 돼요. 이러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데 그 사람 두려워하고 마음에 정직이 없고 그러는데 무슨 말씀을 깨닫고 말씀이 마음 가운데 머물겠습니까? 말씀을 딱 굳건히 지켜나가려고 그러고 옳으면 옳다 아니면 아니라 하는데 사람 눈치 보는데 흔들리는데 무슨 말씀이 머물겠어요? 떠나죠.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합니다. 시편 33편 4절에 그 말씀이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다고. 그래서 그의 행사는 모두 올바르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정직하지 못하니까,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니까 이 정직한 하나의 말씀이 머물질 않죠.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그 말씀으로 인해서 더욱 악해집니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후에 생명나무 먹을까 봐 화염검과 그룹을 둔 이유가 있어요. 죄악된 사람이 생명나무 먹으면 오래 살 거 아닙니까? 영생할 거 아니에요. 그럼 죄악이 더 창세 이전에도 벌써 악의 세력이 있었어요, 루시퍼. 그러니까 다니엘이 사자굴에서나 우상 앞에서도 요동치 않고, 왜? 아니, 율법으로 흠을 잡을 수 없으니까 30일 동안 사람이나 다른 신에게 절을 하면은, 경배를 하면은 사자굴에 집어넣는다 그랬는데 요동했습니까? 그러니까 죽일 테면 죽여라. 나는 오직 하나님만 믿고 간다. 자, 우리 여호수아 24장 15절 찾아오겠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져야죠. 지금부터 키우셔야죠. 믿음 달라고 너 주나요? 다니엘 12장 10절 말씀에 스스로 연단을 받아 그랬는데, 자, 24장 15절 읽어보겠습니다. 자, 여호수아 24장 15절 시작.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열조가 강 저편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혹 너희의 거하는 땅 아모리 사람의 신이든지 너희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보세요. 여호수아가 200만 명을 앞에 놓고 지금 하는 말입니다. 눈치 봤습니까? 야, 동네에서 우리를 비난한다 그러면 이사 가자. 동네 몇 명이나 돼요? 5만 명 되나요? 200만 명이에요. 얼마나 마음이 투철하고 하나님만 두렵게 믿고 사람 눈치 안 보고 옳으면 옳고 아니면 아니라 정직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으니까 이런 얘기가 나옵니까? 그래? 야, 너 가나안 땅 신 보기 좋아? 가서 섬겨. 저 강 건너 신 보기 좋아? 그래, 나 안 말리게 가서 섬겨. 그러나 나와 내 집은 하나님을 섬길 테니까 나한테 간섭 마. 가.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런 신앙을 가져야지 나중에 살아남죠. 전부 다 눈치 보고서 뭐함. 그러니까 이런 사자굴 앞에 들어가도 우상 앞에서도 죽일 테면 죽여라. 왜? 너희는 나를 육신을 죽이지만은 내 영혼은 못 죽이지 않느냐. 그러나 하나님은 육신도 죽이고 영혼도 죽이고, 나 그 하나님이 더 두렵다. 거룩한 두려움이죠. 그러니까 배짱 있는 거죠. 의연하고 죽음 앞에서도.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사망한 옷 쏘는 거라. 그게 뭐 하루아침에 되나요? 첫째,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했습니다. 마음. 총리 셋이 있는데 머리가 으뜸이죠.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도 세상에 있을 때 사람들의 믿지 않는 사람들 머리가 돼야지 꼬리가 되면 안 돼요. 남들한테 인정받고 머리가 되면서 이끌어가는 그러한 위치에 있어야지 꼬리가 되면 어떡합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마음이 민첩해야 돼요. 마음이 거짓이 없고 마음이 민첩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가장 지혜롭게 창조한 게 뱀입니다. 그래서 에스겔 28장 3절에 보면은 뱀의 지혜가 어느 정도 다니엘보다 뛰어나다 그랬어요.
근데 이 뱀이 타락하기 전에는 굉장히 지혜로웠는데 타락하고 난 다음에는 그 지혜를 갖다가 악하게 썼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중에 뱀하고 싸우고 이렇게 해야 될 텐데, 싸워서 이겨내야 될 텐데, 그런 지혜 없으면 다 넘어가죠. 아담과 하와를 갖다 타락시킨 지혜인데. 그래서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뱀처럼 지혜로워라 그랬잖아요. 뱀을 비유했어요. 그리고 광야에서 왜 놋뱀, 하도 많은 동물 중에 왜 뱀을 했습니까? 놋뱀. 참 지혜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지혜 중에 지혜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마태복음 10장 16절을 보게 되면요. 보라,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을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과 같이 지혜롭고. 당하지 말란 얘기예요. 왜 당하고 삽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왜 사기당하고 왜 속고 그렇고 살아요? 전부 다 마음 가운데 그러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넘어가는 거죠. 한마디 하면 속 해가지고 다 뺏기고. 그 마음 중심을 잡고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그래서 여호수아 1장 7절에 그 말씀 있잖아요. 좌우로 치우치지 말라. 오직 말씀만 읽어봅시다. 읽어보고 한 개라도 알고 오늘 하나라도 여호수아 같은 믿음이 나라를 민족을 이기는 믿음이었구나. 어떤 믿음? 갈 테면 가라. 나와 내 가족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 아, 그런 믿음이었구나. 그러니까 생명의 차원까지 올라왔구나. 자, 1장 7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 7절 시작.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그래서 마음을 강하게 하라 그랬지. 야, 이제부터 200만 명을 네가 이끌어가야 돼. 그 어리숙하게 흐리멍텅하게 했지만 마음 강하게 해. 그 얘기거든요, 지금. 마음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요. 극히, 지극히 담대히 하여. 하나님 내 주겠다 그랬습니까? 담대히 하라. 네가 가지라 그래요. 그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야, 네가 가져. 내가 언제 준다 그랬냐? 가져, 스스로. 그 얘기거든요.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마지막 때는요, 귀에다 스승을 많이 둬가지고 이 얘기 들으면 혹 해가지고 마음에 있는 말씀을 다 흐트러 버립니다. 그래서 진리의 복을 떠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듣는 거 가려서 잘 듣고 말하는 건 더 조심해야 돼요. 말 한마디로 진짜 올무가 됩니다. 그러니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아, 말씀 딱 모시고 옳으면 옳다 아니면 아니라 해라. 그리고 뱀처럼 지혜로워라. 아, 옳다 아니라 그렇게만 해보세요. 그러면 야, 쟤는 상대할 사람이 아니야.
야, 저렇게 그냥 찔러도 피 한 번 안 나가고 뭐 그냥 원리원칙이야. 그런 얘기 들으면 또 사람이 안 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혜롭게 마음을 딱 숨기고 옳은 마음을 딱 가지고 뱀처럼 지혜롭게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그러한 신앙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야죠. 그래야지 남한테 인정을 받고 남을 이끌어갈 거 아닙니까? 다윗이 그랬잖아요. 10년 동안 세상에서 버린 자, 빚진 자, 그런 사람들 다 데려다가 목동 양치기가 뭐를 알아요? 순수하죠. 그 형들한테 다 외면당하고 집안에서도 왕따 당한데 우리 뚫린 건 하늘이다. 밤에 그냥 양치면서 하나님께 하니까 교통은 있죠. 근데 사람을 만나서 이끌어가려고 그러면 왕이 돼서 이끌어가려고 그러면은 리더십을 키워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어중이 떠중이 다 해가지고 400명, 600명 해가지고 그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는 마음도 갖게 해주고 그 사람들을 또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마음도 키워주고 리더십도 키워줘가지고 왕을 만든 거예요. 10년은 그렇게 해서 다윗한테 왕을 만든 기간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냥 덮어놓고 믿습니다 한다고 되나요? 안 되죠. 그 과정이 다 있어요. 그래서 잠언서 17장 3절인가요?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단련시킨다 그랬어요. 야곱도 그랬고 요셉도 그랬지 않습니까? 성경에서 이런 구절을 찾아서 봐야죠. 아, 이래서 이렇게구나. 마음이 민첩했어요. 마음이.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민첩 곧 명철이다 그랬습니다. 마음이 민첩한데 뭡니까 목사님? 아니, 거룩한 자 아는 거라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잠언서 9장 10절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렵게 믿으면요, 마음이 민첩해져요. 마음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명철, 밝을 명자죠. 모든 사물에 밝습니다. 그러니까 지혜가 안 생길 수 없어요. 지식은요, 하나의 어떠한 그 앎을 선택하는 거지만 지혜는요, 지식의 차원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이치를 봐요. 원리를 봅니다. 그래서 지혜는요, 가지고 있게 되면은 많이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를 갖게 되면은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파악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인지 파악이 되기 때문에 그 상황에 맞게끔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식보다 뛰어난 게 지혜입니다. 근데 그 지혜를 어떻게 갖습니까? 지혜의 근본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또 명철이라 그랬어요. 잠언서 1장 7절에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렵게 믿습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못 믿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있는 것처럼 믿고서 성경책도 그냥 다른 책 안 올려놓고 하나님 말씀이야 하면서 마음 가운데 올려놓고, 헌금 바칠 때도 이건 하나님께 바치는 거야. 사람 대통령이 아니야. 더 높게 바치면서 깨끗하게 해가지고 마음 정성 다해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그렇게 삶을 살아보였어요. 내가 걷고 다니는데 내 마음을 감찰하시는구나. 그러면 나쁜 생각하지 말아야지. 그러한 생각을 하면 하나님 중심을 보시는데 길을 인도 안 하겠습니까? 다 흐트러 놓잖아요, 마음을.
혼자 있을 때 신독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둘째, 악을 떠나는 것입니다. 악. 좌로 편으로나 우편으로나 치우치지 말고 모든 일을 든든히 하라. 좌우로 치우치니까 가는 길이 든든하질 않아요. 기도 딱 하고 마음 가운데 쫙 맡기고 그러고 곰곰이 생각을 하면서 다시 기도하면서 그럼 마음 가운데 세밀한 가운데 응답을 주시잖아요. 아, 그럼 그렇게 해야겠다 그러면서 그걸 다시 믿고 감사하면서 기도하고 밀고 나가는 거예요. 중간에 누가 뭐라고 얘기를 해도 하나님한테 나 응답받았으니까 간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이뤄내가지고 하나님의 어떠한 임재하심과 도우심을 체험을 해야죠. 사람 말 듣고 흔들리고 사람 말은 참고를 해야죠. 그러니까 삶을 그렇게 살자는 거죠. 악을 떠나는 것. 우편으로나 좌편으로나 치우치지 말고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든든히 하라 그랬어요. 잠언서 14장 16절에도요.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니, 악을 두려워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근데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방자가 뭡니까? 어려워하거나 조심성이 없고 무례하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무례한 거예요. 마음도 다스리지 않고 차렷자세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그냥 방자히 행하는 거. 스스로 믿느니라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떠나게 하면 됩니다. 아이고 어떻게 합니까? 아니 가인에게도 죄의 소원이 너 앞에 있으니까 다스리라 그래. 다스릴 수 있으니까 다스리라 그랬죠. 사람은요 정신 굉장히 무섭습니다. 정신일도 하사불성이라 그러죠. 정신만 제대로 통일시켜가지고 하잖아요. 못 이룰 일 없어요. 그게 사람의 정신력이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오죽했으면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는 얘기를 갖다 속담에서 나왔겠습니까? 그게 사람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정신이. 근데 신앙을 가진 사람은 오죽했습니까? 1000만 명을 이기고도 남는다 그러지. 잠언서 14장 16절에 보면요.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니라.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는 악을 볼 수가 없어요. 두려워하여 떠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오래됐죠. 한 몇 년 됐는데 영화를 하나 봤는데 지금 잘 기억이 안 나요. 오래돼서. 근데 멜 깁슨 주인공이 나온 영화인데 그 멜 깁슨의 대사가 기억이 납니다. 이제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자신의 딸이 사회운동을 하다가 거대 세력의 부조리에 부딪혀서 죽게 됩니다. 그래서 주인공 멜 깁슨이 딸의 죽음을 갖다가 이제 파헤치는 내용인데, 파헤치다 보니까 경찰인 자신의 친구이며 큰 기업의 모든 사장들이 다 연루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힘으로서는 도저히 그거를 갖다가 해치고 이겨낼 수가 없죠. 근데 친구한테 뭐라 그러냐면은 그 얘기를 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자신의 신념과 양심을 지키면서 밥 벌어 먹고 살아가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이냐 하고 친구한테 하는데, 아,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야, 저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대사구나 하는 게 나더라고요. 참 기억에 남는 대사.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사람 눈치 보고서 신앙도 버리고 신념도 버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왜? 가족 때문에.
가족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 다 버린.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분리의 역사가 우리가 말로만 분리의 역사지 대단한 거 아닙니까? 가족도 분리하고 고향도 분리하고 롯도 분리하고 심지어는 자기 아들까지도 분리하는 신앙. 그런 신앙 없으면 못 가죠. 가나안에 어떻게 갑니까? 그거 다 분리해가지고 가나안 들어갔는데. 남 얘기 아니에요. 하물며 신앙은 고사하고 자기 신념과 양심도 지키지 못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태반이잖아요. 우리 영의 세계는요, 정말 무서운 세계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분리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으면 다 휩쓸리게 돼 있어요. 우상 숭배했다고 레위지파가 자신의 가족을 3,000명 칼로 죽이는 거 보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시원하다 그랬어요. 영의 세계는 무서운 세계예요. 다 자기 중심적인데 무슨 말씀을 깨닫겠습니까? 하나님 중심적이고 말씀 중심적이고 그렇게 해서 세상을 봐야지만 깨달까 말까 하는데. 자, 시간이 다 갔는데요. 뭐 셋째 노하기를 더디하고 마음이 안전한 자 이런 건 다음에 기회 있을 때 하고요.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가 다니엘 다니엘 하지만은 그 지혜를 짧은 시간 동안 살펴봤습니다. 마음이 민첩했습니다. 그 마음이 민첩한 이유는 거룩한 자를 두렵게 여기고 육신과 영혼까지 죽이는 그분을 눈앞에서 은혜를 찾으면서 살았듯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남선교회 본부 임원들 사람을 눈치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모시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찾을 때 그 길에 인도함을 받고 사비사비보 보호함을 받고 무엇보다도 살아가면서 말씀을 체험하면서 거룩한 믿음의 자신을 건축하는 산신앙을 갖는 본부 임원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빌고 나올 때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감사함 기도 올렸사옵나이다.